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탬파 밀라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얼굴이 더 후덕해지셨네요.
어, 뭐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뭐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오늘 온 곳은 많이 본 로고를 달고 있네요.
네, 익숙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오칼라에 와 있어요.
네, 네.
오칼라 어딘지 아실까요, 혹시?
올랜도에서 약간 위쪽.
약간 위쪽이고 원래는 굉장히 말목장, ranch 이런 걸로 유명한 지역이에요.
음, 오, 네.
예전 얘기죠. 아직도 조금 있지만 여기가 신흥 떠오르는 뉴타운.
아, 그래요? 네. 음.
왜 그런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얘기해도 될까요?
뭐 하지 말라고 해도 할 거잖아요.
어차피 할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네.
지금 여기가 전체가 오늘은 저희가 큰 55세 단지에 와 있는데 현재까지 팔린 집이 저기 나와 있어요.
네.
3,384채.
와, 들어오다 보니까 엄청 넓더라.
네, 제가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얘기지만 여기 굉장히 예쁜 스톤 크릭이라는 골프장이 있어요.
음. 네.
한 15년 전쯤에 저희가 이제 그 당시에는 한국마트 이런 게 없으니까 아틀란타에 장볼 겸 뭐 여행 갈 겸 많이 갔었거든요.
음. 네네.
그때 제가 이 골프장 앞에서 찍은 사진이 집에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
추억에 잠깐 젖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어디신지 아직 잘 모르실 텐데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저희가 오늘 와 있는 곳은 오칼라라고 아까 말씀하셨죠? 올랜도 약간 위쪽이라고.
음.
근데 재밌는 거는 탬파 롯데마트에서 오는데 한 1시간 20분이 걸려요.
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탬파의 H마트 공사 시작했잖아요.
오.
거기서도 한 1시간 반 정도인데 올랜도 롯데마트와 올랜도 지금 H마트 곧 오픈 예정이잖아요.
네. 어. 네네.
거기서는 오히려 한 2시간 가까이 걸린다는 거. 왜냐면은 거기가 이 올랜도에서 약간 웨스트 쪽이라서 시간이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계시면서 조금 한국 grocery를 보시거나 그런 걸 하시려면 탬파 쪽이 조금 더 가깝다는 거 믿기 힘들지만 사실입니다.
어. 네. 음. <laughs> 네.
네, 믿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위쪽에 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해놨는데 왜 플로리다로 이사를 와야 하나.
음.
Income tax 없고 그리고 평균 온도 이거는 저는 약간 이걸 다 믿으시면 안 되는 게 여름에는 100도까지 올라가는 날이 몇 번 있어요.
네. 음. <laughs> 예, 예.
하지만 겨울, 여름 다 해서 평균으로 낸 거니까 1년 내내 평균으로 치면 한 71도.
아, 1년 내내,
그러면 정말 살기 좋죠.
약간 북쪽이다, 이 말이지, 여기는. 어, 어.
오칼라 약간 북쪽이니까 조금 더 시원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써놨죠. 쨍쨍하고 눈이 안 내린다. 그건 사실입니다.
여기 뭐 허리케인은 빠졌어.
No snow. 근데 허리케인은 no라고 안 했으니까 거짓말은 아니에요.
<laughs> 예.
그리고 비치가 많은 건 당연하죠. 지금 뭐 사방으로 해변이 다 비치니까요. 그리고 탬파, 올랜도, 잭슨빌, 뭐 스포츠팀 근데 한국 분들이 그런 걸 좋아하실까요?
어떤 거?
뭐 스포츠, 뭐 베이스볼, 풋볼 그래요.
아, 좋아하죠. 좋아, 좋아요.
그러면은 그런 거 사실 경기장도 정말 많고 좋습니다. 상우 씨는 안 좋아하잖아.
음. 그렇죠. 저는 안 좋아하지.
<laughs> 그리고 이제 데이토나 비치에 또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해변이 있으면서 인터내셔널 스피드웨이라고 해서 그 데이토나 500 굉장히 유명하죠.
네. 그렇죠.
스피드 레이싱카 하는 거.
예. 음.
그 경기장 구경 가셔도 좋고요.
여기서 데이토나 비치가 23분밖에 안 돼요?
맞습니다. 위쪽으로 가면은 가까워요.
말도 안 돼.
그리고 말이 왜 안 돼요?
아유, 그렇게 가까워?
사실인데.
어, 알겠습니다.
짝단지 걸지 마세요. 그리고 탬파하고 세인피트 그 정도 거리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롯데까지 한 1시간 20분이면 가실 수 있다.
네.
그리고 이게 또 저희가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여기서 크루즈를 많이 가세요. 올랜도 위에는 케이프 카나버럴이라고 거기가 또 그 크루즈도 나가고 또 근처에 케네디 스페이스 센터 아시죠?
네. 음.
로켓 쏘는 거. 우주선이랑 해야 되나?
뭐, 있다고 쳐요. 예.
있다고가 아니고 사실이에요.
알겠습니다.
근데 좀 믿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뭐 올랜도는 조금 내려가면 당연히 다양한 놀이공원이 많고.
어, 네.
그래서 이 정도가 뭐 이사 오시면 좋은 이유들이고 원래 뭐 있는 얘기지만 써놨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로 한번 와보세요. 지금 이 커뮤니티의 전체적인 사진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이 색깔로 된 거는 이미 다 팔렸어요.
음.
아까 저기 써놨었죠?
아유, 빨리.
3,384채가 이미 팔렸다고.
예.
하지만 이쪽에 future development 이제 많지 않아요.
어, 인기가 많은가 봐요.
많지 않아요. 여기 굉장히 크고 사시기에 너무 좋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델 웹에서 짓는 55세 커뮤니티가 올랜도 윈터 가든에도 있고 뭐 곳곳에 많습니다.
네.
아틀란타도 있으시잖아요.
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랑 제가 저기 올랜도 거를 가격을 비교해 봤어요.
음.
거의 2배예요.
얘가 싸단 얘기예요?
싸단 얘기예요.
어.
그래서 저기에 Why Ocala라고 다시 한번 와보시겠어요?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 55세 이상 커뮤니티를 검색하시는 분들이 55places.com이라는 걸 제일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네.
Number one most affordable place to retire.
어.
오칼라가 아직까지 집값이 많이 저렴합니다.
네.
근데 살기가 좋아요.
스타트가 얼마요?
20만대 후반.
오, 제 표정 봐.
지금 이 기자님도 놀랬어.
일로 <laughs> 벌써 은퇴했어, 네.
55세 안 됐는데 어쩌실 거예요? <laughs> 나이 속일 거예요?
와, 괜찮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여기를 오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응. 음.
그래서 저희 그러면 이제 가격 좋은 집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가시죠.
네.
야, 여기 조지아랑 이게 똑같이 이렇게 모델 홈을 쫙 해놨네.
똑같아요?
예.
가격 똑같나요?
가격은 모르겠어요.
가격이 훨씬 싸지.
아, 그렇겠죠, 아무래도. <laughs> 예.
<laughs> 지금 여기에 총 17개의 모델이 있는데 모델하우스는 소소하게 6개 지어놨습니다.
와. 네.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제 방향별로 얼마나 걸리냐. 올랜도 디즈니까지 84마일이에요.
예.
사실 매일 가는 거 아니고 손주 올 때 한번 가니까 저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고요.
그렇겠죠.
키웨스트 463마일이네요.
얼마 안 걸리네.
멀지 않아요. 저기가 이제 플로리다의 제일 남단인데 저런 데도 뭐 여기서 나쁘지 않고, 스노우는 이제 북쪽에 눈 오는데
스노우는 어디요? 아, 그걸 이렇게 표시해놨구나.
눈을 보려면 저 정도는 900 가세요.
나 진짜 895마일 가본다, 진짜.
근데 요즘 없가 눈이.
아, 좀 이따 갈게요, 좀 이따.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커뮤니티가 20만 불대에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총 17개 모델 중에서 제일 작은 집은 1256 square feet입니다. 방 2개에서 3개로 하실 수 있고 시작가가 25만 불인데요.
네.
똑같은 플랜이 올랜도 윈터가든 아시죠? 디즈니 바로 옆에 조금 중심.
네, 알지. 네네.
거기에서는 여기에 25만 불 시작인 게 거기서 42만 4천 불.
두 배네. 거의.
그래서 제가 여기 너무 괜찮다는 게 사는 건 사실 똑같아요. 쾌적하고 안전하고. 근데 조금 똑같은 집을 여유롭게 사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은퇴하시면 굳이 그 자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면 고려해 보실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전체 사이즈가 1471 square feet. 여기 모델 중에서는 제일 작은 거고요.
네.
만약에 to be built로 지으신다면 방을 2개에서 3개로 뽑으실 수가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방을 2개로 하시는 게 훨씬 모든 공간이 여유롭지 않나 싶어요.
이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도 two car garage인 것 같아요.
모든 집은 two car garage입니다. 혼자 살아도 차는 <laughs> 2개일 수 있죠.
그렇죠. 오, 집이 한눈에 다 보이는데요?
어떠세요? 이게 약간 들어오자마자 living 그리고 dining, kitchen이 탁 트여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시원한 느낌 때문에 사이즈가 작지만 좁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커 보인다. 네.
네네. 전체가 1500이 안 되지만 living 공간은 제가 볼 때 부족하지 않고, 또 보통 55세 커뮤니티는 많은 분들이 살지 않으시잖아요.
네.
한 분 아니면 두 분이 사시니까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이 다이닝이 없이 그냥 이 아일랜드에서 식사하셔도 충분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치워버린다면 더 공간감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누가 뭐 자녀나 손주가 놀러 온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식구가 많지 않다고 생각할 때는 제가 볼 때 이 키친 공간이나 수납장도 충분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 벤트도 밖으로 다 빠져나가게 잘 돼 있고요. 또 어떠세요? 조지아에 이런 곳이 있었나요? 발코니 이렇게 돼 있는 거?
잘 없죠.
네, 이쪽은 무조건 이렇게 스크린 patio에서 자연과 함께 날씨 좋을 때 바깥에
네. 옵션이에요, 이것도?
그거는 무조건 있고요. 스크린은 직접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이 공간은 있다는 거.
네.
날씨 좋을 때 나가셔야 돼요.
좋습니다.
<laughs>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방 2개에서 3개 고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모델 하우스는 방을 2개를 뽑아놨네요.
네.
그래서 저희 마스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쪽이 여기요?
네네.
플로리다가 무슨 state야?
Sunshine State죠.
저거.
오.
야.
<laughs> 와, 저도 2등은 정말 <laughs> Sunshine State답게 정말 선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디자인이. <laughs> 촌스러워서 깜짝 놀랐나?
<laughs> 아니, 약간 낯설었어요.
아, 예.
네, 근데 팬을 돌리지 않으시면 이렇게 조금 딱 붙는 등을 해놓으시면 천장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 느낌.
예. 맞아.
우리 전번에 왜 낮은 침대 하시면 천장이 높아 보이는 것처럼 그런 효과였어요.
그렇지. 그런 효과가 있겠다. 예, 예.
네, 그런 면에서 좋고 또 마스터에서 이렇게 바깥이 보이면서 저희는 항상 자연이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사이즈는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tub이 없고 샤워실만 또 있어요?
네네. 이 모델은 지금 샤워로 돼 있는데 지으실 때 원하시면은 여기를 tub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네.
한국 분들도 bathtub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 초이스를 할 수 있구나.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좋고, 여기는 double vanity, 그리고 화장실 다음에 옷장인데 여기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네. 어떤 거?
옷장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까지 공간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뒤에 숨겨진 곳까지. 상호 씨 일로 한번 와보세요. 이거 뭘까요?
금고.
금고.
오, 세탁실이
네, 이렇게 창으로 해서 세탁실이 보이게 돼 있어요. 네, 여기서 옷을 던지는지 넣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시기에도 좋고 잘 되고 있나 뭐 피니시 됐나 확인하시기에도 좋겠는데 아마 이 부분도 원하시면 뭐 변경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던져도 되고. 네. 재밌는 공간이다. 약간 좀 뚫어놔도 그냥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다, 그죠?
그거는 디자인 센터에서 깊은 대화 나눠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living 공간으로 나오시면 이쪽에 네, secondary bedroom 과 그리고 저희가 봤던 세탁실이 있죠.
네. 방. 아, 아까 그 세탁실. 네.
그리고 여기에 손님들 오시면 사용하실 수 있는 full bath 있습니다.
유난히 하얀 것 같아요.
하얘야 좀 시원해 보이나요? 넓어 보이고. 작은 집들은 어둡게 하지 않죠, 인테리어를. 아까 <laughs> 안방 여기서 보실 수 있는 이 창, 정말 이거는 특이하긴 하네요.
네.
네, 특이한 것까지만 코멘트 하겠습니다. 여기는 air handler 들어있고요. 레녹스네요.
그쪽은 garage?
네, 차고입니다. 두 개짜리 차고고 에폭시 마무리돼 있어서 때도 안 타고 좋습니다.
와. 아, 턱이 없어. 역시 55.
보통 55세는 화장실이나 이런 데다 이렇게 원만하게 돼 있죠.
네.
왜냐하면 어떤 분들 또 휠체어도 사용하시고 아니면 이거 stroller 밀기도 하시니까 그런 거는 다 배려가 돼 있어서 보시면 이런데 마찬가지로 방 들어가는데도 난간 같은 건 없어요.
맞죠. 네.
이 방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요런 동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HOA, CDD 그런 것도 좀 설명을 해주셔야지.
네, 아주 좋은 질문 하셨는데 저희가 플로리다에 대부분 이 정도 크게 개발되는 단지들은 CDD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에 CDD가 없어요.
오, 좋은데요?
그죠?
한 달에 그러면 한 200, 300불은 save 하겠다.
그렇죠. 왜냐면은 보통 CDD 1년에 계산해 보면 뭐 작게는 2,000불에서 많으면 뭐 3,000 몇백 불 정도니까 정말 말씀하신 대로 계산하면 한 달에 2, 300불인데 나이 드셔서 은퇴하시는 경우에는 보통 한 달 그 monthly를 좀 많이 줄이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CDD 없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HOA 같은 경우는 여기가 subdivision이 여러 개라 그 단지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네.
근데 가격이 한 달에 302불에서 446불입니다. 어느 동네에 사시든지 당연히 바깥에 maintenance, 잔디 관리, 조경 이런 건 다 포함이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아직 보지 않았지만 커뮤니티 amenity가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같은 단지 안에 골프장이 있고 gated 커뮤니티. 이 정도면은 저희가 그 한 2년 전에 조회수 대박 났던 솔리비타 기억나시나요?
네, 거기 나도 엄청 좋은데.
55세 커뮤니티? 거기랑 비교했을 때 모든 것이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다른 게 있죠. 새 거잖아, 여기는.
새거고 거기는 벌써 다 팔렸죠.
그렇죠. 예.
아직까지도 전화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2년 늦게 전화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중반 이상이에요. 중반 이상이기 때문에 언제 다 팔릴지 몰라요.
네.
그래서 이걸 보시는 순간 지금 전화기를 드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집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작가가 29만 3천 불이에요.
네.
방이 지금 이 플랜이 1471 square feet인데 현재 모델은 방 2개, 화장실 2개, 차고 2개로 뽑아놨고요. 그리고 29만 3천 시작인데 현재 인벤토리가 32만 8천 불에 나온 게 있어요.
좋습니다.
그 정도면 가격 메리트 있지 않나요?
좋죠. 네.
또 다른 프로모션 현재 진행 중인데
네.
타주에서 오실 때 내가 여기 어떤지 조금 왜 한번 와서 보고는 조금 쉽게 결정하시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감도 잘 안 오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Stay and Play 패키지가 있어요.
뭐 체험 같이 그런 거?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호텔에 머무셔도 사실 하루에 뭐 100불, 150불은 이지잖아요.
맞아.
근데 이 안에 있는 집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여기에 살아보시는 건데 이틀 자는 거를 225불 플러스 tax를 내시면 3일째는 공짜로 여기서 제공을 해드려요. 하루 숙박 공짜에 두 분이 오실 경우 골프 한 번 무료로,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 두 분 무료.
매달 와도 돼요?
한 번만.
네.
한 번만 오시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이 프로모션을 지금 8월까지 하는데 55세 커뮤니티 찾으시는 분들이 생각이 많으시고 조금 행동을 늦게 하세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심각하게 고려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해하지만 솔리비타 그렇게 해서 다 팔렸는데 아직도 전화 오시고, 여기도 이런 게 있으면은 아, 나중에 가지 하다가 이걸 놓치실 수 있으니까 이런 좋은 기회 있을 때 그냥 여행이다 생각해 보시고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 네.
그래서 이거 보시는 지금 전화 주시고요. 그러면은 제가 나머지 또 상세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것도 여러분 또 확실한 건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집 가격도 또 올라가니까.
아, 그건 당연하죠. 지금 오칼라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별로 주목하지 않다가 지금 굉장히 새로 떠오르는 신흥 강자예요.
어, 네.
그래서 이 기가 개발이 되고 나면은 여기가 또 다른 센터가 될 거기 때문에 equity도 물론 좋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저희 나가라고 불이 꺼졌네요.
네. 아주 좋은 시스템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